살아 숨쉬는 냉감 원단, 부드러운 실크 소재, 24시간 냉기 유지, 고밀도 자가드 방식, 쾌적하고 뽀송한 통기성, 미끄럼 방지 사면 고정 밴드. 오늘은 무더운 여름을 준비하기 위해 겨울 이불과 패드를 모두 바꾸려고 합니다. 저는 땀이 많고 더위도 잘 타는 사람이라 여름에는 더우면 잠을 못 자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여름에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여름용 쿨매트를 협찬받았습니다. 바로 잠웰 쿨슬립 쿨매트입니다. 실크같이 매끄러운 원단으로 피부가 예민한 분이나 아이에게도 안전한 소재랍니다. 사이즈가 슈퍼 싱글과 퀸 사이즈가 있는데요. 저는 슈퍼 싱글 사이즈로 준비했습니다. 일반 여름 이불이나 인견 소재보다 무려 2배에서 3배 더 시원하다니까 기대가 되네요. 패드에 밀림 방지를 하기 위해서 사면 밀림 방지 고정 밴드까지 있어서 좋은데요.
뭐야? 쿨링. 예, 시원하대.
전에는 매트가 부드러우면 좋긴 한데 자고 일어나면 매트가 한쪽으로 밀려 있더라고요.
여름에 내가 땀이 많으니까. 밴드가 있어서 좋으네. 밀리지도 않고.
그런데 밤새 뒤척임에도 절대 밀리지 않더라고요.
깔끔하네.
집먼지와 진드기로부터 안전합니다. 국내 인증기관에서 유해 성분으로부터 안전함을 검증받아서 안전합니다. 자가드 방식으로 촉감의 차이가 분명 남다릅니다. 정말 부드럽고 시원해요.
시원하지?
우리 집 강아지들도 시원하니까 좋은가 봐요. 3차원 공기순환 충전재로 땀 흡수와 배출의 능력이 아주 우수합니다.
시원한데 진짜? 차가워. 냉감이 되지?
한국의류시험연구원으로부터 0.321이라는 수치로 월등한 시원함을 인정받았습니다. 통기성이 우수한 자가드 원단으로 수분과 땀 배출 기능이 우수합니다. 피부 자극 및 라돈이 불검출 테스트를 완료하여 안전성 검증을 받은 매트입니다. 통세탁이 가능하여 위생적이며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습니다. 2023년 여름, 여러분들도 시원하고 편안한 숙면을 위해 완벽한 여름 쿨매트 잠웰 쿨슬립 쿨매트를 선물하거나 직접 구입해서 사용해보세요. 잠웰 쿨슬립 쿨매트였습니다.